네, 안녕. <clears throat> 네, 죄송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토핑함 소개를 해볼 건데요. 네, 제가 토핑함 소개 좋아해서 많이 올렸는데 삭제하고 싶어도 그냥 삭제를 하진 않았어요. 네, 제가 토핑함을 좀 많이 했다는데 기억이 안 나요. 그건 좀 양해 부탁드리고요. 일주일 양통이요. 아, 그건 좀 이따 소개해드릴 거고요. 그냥 소개해드릴게요. 우선은 이건 다이소에서 2개에 1,000원을 한 토핑함이고요. 우선 이거부터 소개해드릴게요. 네, 이거는 달걀 프라이 토핑이고요. 그리고 여기서 이거는 라면, 아이클레이로 만든 라면사리예요. 네, 이렇게 하고, 네, 제가 그거를 사용을 안 했네요. <clears throat> 네, 제가 감기에 걸려서, 응? 응? 이거는 아이스크림 토핑이고요. 네, 이렇게 있고, 몰드가 아닌 그냥 만든 거예요. 네, 그리고 이거는, 다 떨어졌다. 마시멜로우 토핑입니다. 네, 토핑하면 좀 많이 비었는데 딴 데 많은데 다른 것을 잃어버렸어요. 네, 그리고 이거는 모든 토핑함. 이거는 수박 토핑, 이거는 망고 토핑. 이거는 옛날에 미니어처 초기 시작할 때 만든 사과 토핑이고요. 통사과는 아니지만 이것도 미니어처 처음 시작할 때 만든 당근이에요. 네, 잠시만요. 네, 제가 그냥 이렇게 해서 찍기로 했는데요. 네, 옆에는 좀 들어서 네, 이렇게 있고, 그리고 이거는 아까 제가 설명해 주셨다시피 이거는 얼음 토핑입니다. 글루건으로만, 글루건 제작이고요. 이거 제가 영상 올렸어요. 네, 옆에서 지금 잘 안 되네요. 네, 그리고 여기 아몬드 토핑이 진짜 초기 시할 때 수제 풀점으로 제작한 거고요. 네, 이거 제작한 게 이거는 1000점이고요. 다 이거 수제 풀점, 얘도 1000점, 얘는 글루건이에요.
사이다를 엎었어요. 네. 네, 그리고 이거는 다이소에서 2개 1,000원이었고요. 이거는 다이소에서 1,000원 하는 토핑함인데 6분할 토핑함이에요. 이렇게 있고요. 우선은 여기는 체크쿠키와 딸기 체크쿠키가 있는데요. 우선은 딸기 체크쿠키입니다. 네, 화면으로 봐서 잘 안 보이네요. 컬이 좀 이쁘게 나온 건데 네, 이렇게 멀리서 오면 보이십니다. 이건 젯소 휘핑크림인데요. 이거는 딸기 체크쿠키 스틱이고요. 이거는 젯소 생크림이고요. 이거는 천점 제작인 체크쿠키예요. 이거는 천점으로 제작한 떡볶이 떡토피. 이거는 코코볼 만드는 코코볼 쓸 데가 없더라고요. 이거는 미리 채색해놓은 피자도. 네, 이거랑 토핑 다 저기로 갔어요. 네, 그리고 이거는 미사사에서 800원으로 주고 구입했었는데요. 이거는 화이트 초코 롤케이크 컬 이쁘게 나왔어요. 컬이 이 안에 섞여있는데 이거는 초코 롤케이크. 여기는 비었고요. 여기는 제가 영상 올린 통고구마이고요. 네, 이거는 천점, 이거는 여기는 전부 다 천점 제작이고요. 이거는 아몬드 토핑 다 천점 제작이라고 했고요. 이거 출처는 저예요. 이거 출처는 DIK님이시고요. 이거는 사과, 통사과 슬라이스예요. 네, 이게 제가 일주일 약통이 4개가 있었어요. 근데 다 어디로 갔고요. 이거는 제가 철판 떡볶이 만들다가 이거 2개를 사용해버렸고요. 여기는 아몬드 슬라이스랑 미니어처 초기 때 만든 마시멜로우예요. 그리고 여기는 코코넛 토핑. 이거는 미니어처 초기 때 만든 컬이 안 예쁜 체크쿠키고요. 이거는 제가 바나나 토핑으로 그냥 만들었는데 좀 컬이 안 예뻐요. 이거는 미역 토핑입니다.
네, 이것도 똑같이 다이소에서 1,000원이고요. 네, 벌써 6분이네요. 네, 이거는 버리고, 네, 이거는 애호박 토핑 천점 제작 이고요. 이거는 스케로곤 제작 통딸기랑 방울토마토. 네, 여기도 그냥 똑같은 거고요. 이거는 고구마 스틱, 통감자, 통사과예요. 네, 이만큼밖에 소개 안 드렸는데 벌써 6분이 지났어요. 7분이 나가네요. 네, 이렇게 해서, 네, 잠시만요. 다 떨쳤다. 네, 다 떨쳐서 주워 적었는데요. 이거는 라면 사리 이야코 풀점 제작이고요. 이거는 초코 슬라이스예요. 안에는 이것도 이야코 풀점 제작. 이거 옥수수콘도 이야코 풀점 제작이에요. 그리고 이거 식빵 토핑. 이거는 천점 제작 이고요. 여기는 비었어요. 네, 제가 원래 토핑 소개가 원래 10분이 넘거든요. 오늘은 토핑함이 없어서 잃어버렸고, 그래서 별로 시간이 안 걸리는 건데요. 네, 이상으로 토핑 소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바이.